하진숙 씨는 믿기 어려운 비보 앞에서 한동안 말을 잃었다. 남편 신구 씨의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은 그녀의 가슴을 송두리째 무너뜨렸다. 그토록 건강하게 살아오셨던 분이었기에 최근 건강이 다소 나빠졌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그가 그렇게까지 빨리 세상을 떠날 거라곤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팔십구 세, 결코 짧지 않은 세월이었지만 그 긴 시간 속에서 두 사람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추억을 함께 만들어 왔기에 이별은 너무도 쓰라렸다. 신구, 대한민국 연기계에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며 육십여 년간 연극, 드라마, 영화 등 무대를 가리지 않고 자신의 예술 세계를 확고히 구축해온 인물. 그는 단순히 전형적인 아버지상을 연기하는 배우가 아니었다. 그의 영의는 늘 한 발짝 앞서 있었고 각 캐릭터에 대한 분석력은 날카로우면서도 따뜻했다. 특히 연극 무대에서 다져진 발성은 그만의 독보적인 울림을 만들어냈다. 수많은 작품 속에서 그는 단지 배우가 아니라 우리 삶의 일부가 되어주었다. 그런 그가 최근 몇 달 사이에 점차 힘을 잃어가기 시작했다. 오래전 앓았던 질병이 다시금 재발하며 몸은 예전 같지 않았고 병원에서는 계속해서 검사를 반복했다. 가족들은 물론 의료진조차도 예상치 못한 병세의 급속한 진행에 말을 잃었다. 의사들 사이에서도 이 정도까지 나빠질 줄은 몰랐다는 말이 흘러나올 정도로 그의 상태는 갑작스럽게 위중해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구 씨는 마지막까지도 아직 할 일이 많다며 병상에서도 대본을 손에서 놓지 않았다. 그의 이런 집념은 가족들에게 더욱더 큰 감동과 안타까움을 남겼다. 배우자 하진숙 씨는 매일 아침 신 씨의 침대 옆에서 손을 꼭 잡고 어린 시절 데뷔 무대에서 긴장에 떨던 그의 모습을 떠올렸다. 슬하의 외동아들은 아버지는 내 인생의 가장 큰 스승이었다며 울먹였고 아버지의 손길이 녹아든 작품들을 하나하나 떠올릴 때마다 눈시울이 붉어졌다. 신구 씨는 예술가이자 아버지였고 남편이자 인간이었다. 그는 카메라 앞에서든 무대 위에서든 언제나 진심으로 연기했고 그런 진심은 고스란히 관객의 마음에 닿았다. 집에서도 그는 정 많고 자상한 가장이었다.
대중들은 그의 모습에서 친근함을 느꼈고 동료 배우들은 그로부터 연기의 깊이를 배웠다. 삶이란 유한하지만 누군가의 인생은 그 남긴 자취로 인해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살아남는다. 신구 씨가 그러했다. 그의 목소리, 눈빛, 미소 하나하나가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또렷하게 남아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의 곁을 평생 지켜준 하진숙 씨와 아들은 지금 가장 소중한 사람을 잃은 슬픔 속에서도 그가 남긴 유산을 가슴 깊이 품고 있다. 신구 씨의 방엔 아직도 그가 즐겨 읽던 책과 연습하던 대본이 그대로 놓여 있다. 그 자리는 마치 언제든지 그가 다시 돌아와 앉을 것만 같다. 시간이 지나도 그의 빈자리는 결코 작지 않다. 그가 남긴 무게, 존재, 사랑은 세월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때론 한 사람의 인생을 들여다보는 일은 그 자체로 한편의 서사시를 읽는 듯한 경험이 된다. 배우 신구, 그의 이름 앞에 붙는 수식어는 이루 헤아릴 수 없지만 정작 그를 가장 정확히 설명하는 말은 단 하나, 진짜라는 단어일 것이다. 진짜 배우, 진짜 인간, 진짜 삶. 평범해 보일 수 있는 이 세 글자는 그의 여든아홉 할 인생을 지탱해온 중심축이자 그의 모든 선택에 깃든 가치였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신구라는 존재가 처음부터 배우의 길을 걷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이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극적인 반전은 학창 시절을 거슬러 올라가면 더욱 극명하게 드러난다. 이천십삼 년 여름 한 일간지와의 인터뷰에서 그는 학창 시절에 대해 조심스럽게 털어놓았다. 당시 그는 대한민국에서 최고 명문으로 손꼽히던 경기고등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했고 목표는 단 하나, 서울대학교 상과대학 진학이었다. 단순한 우등생이 아니라 입시라는 전쟁터에서 살아남은 정점의 엘리트였던 그는 이른바 경기고 서울대 라인이라 불리는 최상위권 코스를 밟으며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계를 이끌 차세대 리더로 주목받았다. 그러나 인생은 늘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흐른다. 전기 모집에서 서울대학교에 불합격한 그는 후기 모집으로 성균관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입학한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그의 삶은 전혀 다른 궤도를 타기 시작한다. 젊은 시절 아나운서가 되기 위해 학원에 다녔던 시절도 있었지만 우연히 신문에서 본 남산 드라마센터 연극 아카데미 일기생 모집 광고 한 줄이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는다. 남이 써준 원고를 읽는 것보다 내가 직접 살아 숨쉬는 인물을 연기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았다. 그 한 문장에는 그의 모든 결단과 용기가 담겨 있었다. 이후 연극 아카데미에서 함께 수련을 쌓은 전무송, 이호재 등과 함께 연극계 첫 발을 내디딘 그는 유치진 선생에게 신구라는 예명을 받고 이십육 세에 연극을 통해 데뷔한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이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의 특채로 출연하며 텔레비전에도 본격 진입하게 된다. 이때부터 그의 얼굴은 차츰 대중에게 각인되기 시작했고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강부자 등과 함께 케이비에스의 상징적인 배우로 떠오른다. 특히 흥미로운 것은 그의 영희 변신의 시기다. 한때는 근엄한 아버지나 재벌 회장 같은 권위적인 인물상을 주로 연기하던 그가 이천 년대 초반 시트콤 웬만해선 그들을 막을 수 없다에서 노구 역할로 등장하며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다. 툭하면 화를 내면서도 푸근하고 귀여운 매력을 지닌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해내며 젊은 층에게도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다. 특히 니들이 개맛을 알아 라는 대사는 전국적인 유행어가 되었고 이는 곧 디씨인사이드 등 젊은 커뮤니티에서 신구 밈으로 변모하며 그를 또 한 번 시대의 중심으로 불러올렸다. 그의 커리어 중 인상적인 부분은 단연코 장기 출연한 프로그램 부부클리닉 사랑과 전쟁일 것이다. 그는 이 프로그램에서 사주의 조정기간을 드리겠습니다 라는 대사를 통해 냉철하지만 따뜻한 중재자의 모습을 보여주며 국민적인 신뢰를 얻었다. 이러한 명대사는 단순한 유행어를 넘어 실제 가정 문제를 겪는 이들에게 조언처럼 회자되기도 했다. 그러나 그의 진짜 힘은 화려한 방송 커리어보다도 무대 위에서 드러난다. 여든이 넘은 나이에도 그는 여전히 연극 무대에 서며 고전부터 현대극까지 다양한 작품을 소화한다. 의 리어왕, 의 크론, 그리고 의 메피스토펠레스까지. 신구라는 이름은 단지 국민 배우의 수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술 그 자체로 확장된다.
이윤택 연출과 함께했던 는 지금도 연극계에서 전설로 회자될 정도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의 영희 철학이다. 후배 배우 이병헌은 한 인터뷰에서 신구 선배와 함께한 장면은 단 몇 컷이었지만 그 준비성과 연기에 대한 철학은 내 평생의 나침반이 되었다고 고백했다. 실제로 그는 늘 대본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역할에 자신만의 온도를 부여한다. 그에겐 대사 한 줄도 결코 대충 넘기는 법이 없다. 어떤 현장에서도 그는 늘 겸손했고 늘 배웠으며 늘 무대 위에서 살아 숨쉬는 존재였다. 심지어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의 존재감은 빛났다. 꽃보다 할백에서는 구야형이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부드럽고 인간적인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고, 에서는 구알바로 등장하여 소탈하고 순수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카메라 앞에서 그가 보여준 유머, 배려, 예의는 단순한 연기를 넘어 인간 신구의 진면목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다. 이쯤 되면 우리는 의문을 품게 된다. 어째서 이토록 오랜 세월 동안 그는 단 한순간도 잊히지 않고 사랑받을 수 있었던 것일까? 그에 대한 해답은 단순한 인기의 이유가 아닌 그의 삶을 통틀어 드러나는 단 하나의 진심, 바로 연기에 대한 사랑에 있다. 이제 우리는 신구라는 한 인물의 놀라운 여정을 되돌아보며 단순한 연기자의 삶을 넘어서 인간적인 깊이와 따뜻한 철학을 느낄 수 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는 그를 단순한 국민 배우라는 말로만 정의할 수 없음을 직감하게 된다. 그의 삶은 단지 연기를 잘하는 사람의 기록이 아닌 시대와 사람을 품어 안은 지혜롭고도 묵묵한 인생의 증언이기 때문이다. 그가 걸어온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다. 꿈꾸던 길에서 멀어져 새로운 길을 택했고 그 길에서도 수없이 많은 벽을 마주했지만 결코 쉽게 좌절하지 않았다. 무대 위에서 그는 늘 삶과 죽음, 사랑과 갈등을 온몸으로 표현했고 카메라 앞에서는 따뜻한 눈빛과 단단한 신념으로 수많은 인물의 생명을 불어넣었다. 그리고 현실 속 신구는 늘 조용히, 그러나 누구보다 뜨겁게 연기를 사랑하고 사람을 아꼈다. 우리 모두는 지금 이 순간 그에게 진심 어린 박수를 보낼 자격이 있다. 여든을 넘긴 나이에도 여전히 대본을 품에 안고 리허설을 준비하는 그의 모습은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와 같다.
젊은 연기자들에게는 방향을 제시해주는 나침반이며, 대중들에게는 잊지 말아야 할 진심과 품격이 무엇인지 일깨워주는 표본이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그를 다시 바라보고 다시 기억하고 다시 존경해야 한다. 신구는 단지 오래 활동한 배우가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배워야 할 어른이고, 인생의 무게를 품어 안고도 여전히 꿈을 꾸는 예술가다. 그의 묵직한 한마디, 조용한 눈빛, 그리고 무대 위의 단단한 발걸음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말해준다. 나는 아직도 배웁니다. 아직도 연기를 사랑합니다. 그렇기에 우리 모두가 그에게 따뜻한 시선을 보내야 할 이유는 충분하다. 그의 이름을 기억하며, 그의 연기를 응원하며, 무엇보다도 그의 삶 자체에 존경과 사랑을 보낼 수 있기를. 우리에게 신구는 단지 하나의 배우가 아니라 세월 속에서 점점 사라져가는 진정성이라는 단어를 되살려준 존재이기 때문이다. 이제 그를 향한 존경과 사랑은 단지 팬심 그 이상이 되어야 한다. 그것은 한 세대를 품어준 배우에 대한 인류적인 헌사이고, 삶의 마지막 장까지도 아름답게 채워가고 있는 한 인간에 대한 감동의 고백이다.